안녕하세요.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. 오늘 준비한 문제는 지난 3월 23일 황수비수학학원에서 진행한 일요 모의고사, 그 중에서 3학년 1학기 최대 5단 문제 29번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다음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의 각 변에 중점을 연결하여 3개의 정육각형을 차례로 그린 것입니다. 정육각형과 그 각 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정육각형의 넓이의 비가 4대 3이 되도록 4대 3으로 일정할 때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의 합을 찾아보라고 했어요. 자, 먼저 그림 한번 보니까 중점들을 연결했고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찾아보니까 가장 큰 변, 가장 큰 정육각형 모두 들어가 있고요. 다음 정육각형도 모두 색칠이 되어 있죠. 색칠한 부분에 다 있습니다. 다음 것도 마찬가지. 그리고 제일 안쪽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이 문제는 모든 정육각형의 둘레를 더해보라고 하는 겁니다. 정육각형은 모두 4개가 있고 그 4개의 변의 길이들을 찾아보려고 할 거예요. 자, 여기 보면 닮은 비와 넓이의 비, 물론 중학교 2학년 2학기 과정이지만 여러분들이 이후에 고등과정에서도 이런 닮은 비와 넓이의 비, 특히나 부피의 비까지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개념들은 쭉 기억하고 있는 게 좋아요. 그러면 지금 넓이의 비가 4대 3이니까 길이비는 2대 루트 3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다듬어주면 1대 2분의 루트 3으로 변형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정육각형의 길이들을 따로따로 좀 정리해보면 가장 큰 것부터 A, B, C, D라고 했을 때 A는 한 변의 길이가 1이죠. 이미 나와 있는 게 있으니까 거기에 곱하기 6을 할 겁니다. 정육각형이니까요. 다음 B는 B의 둘레죠. B는 한 변의 길이가 비율에 따라서 2분의 루트 3이 될 겁니다. 쉽게 생각하면 1에서 2분의 루트 3배가 됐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따라서 변의 길이가 총 6개. 다음 C 역시 C는 여기에서 2분의 루트 3배가 되는 거죠.
따라서 2분의 루트 3의 제곱이 되고 그게 6개 있습니다. D 역시 같은 방법으로 2분의 루트 3배가 되면 2분의 루트 3의 세제곱 곱하기 6개. 그래서 각각을 계산해보면 6, 3 루트 3, 여기는 4분의 3 곱하기 6으로 2분의 9가 되겠네요. 여기는 8분의 3 루트 3 곱하기 6이니까 4분의 9 루트 3입니다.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해보면 4분의 24, 12 루트 3, 18, 9 루트 3으로 4분의 42 더하기 21 루트 3으로 정리가 됩니다. 닮은 비와 넓이비는 또한 부피의 비까지도 루트가 사용됨에 따라서 앞으로도 다른 유형에서도 자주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개념들은 꼭 기억해 놓고 시험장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네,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홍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